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지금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목소리가 좋지 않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베트남 메콩대학교 앞 밤의 카페에 왔습니다. 매일 저녁마다 제가 여기 오는데요. 오늘 오전 수업을 마침으로써 사실상 이번 학기 수업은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십일월 이십칠일 한국에 들어가서 십이월 육일 날 베트남에 들어오게 되면은, 어, 시험을 치고 이제 일종의 방학 개념인데, 베트남의 이, 어, 가을 학기를 일 학기라 그러는데, 이건 수업이 없어도 학생들이, 어, 집에서 자체적으로 공부하는 어떤 그런 기간이어서 방학이라고 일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저 등 뒤로, 어, 대로변으로 버스가 다니고 오토바이가 다닙니다. 아주 역동적인 그런 풍경인데요. 저는, 어, 방금, 어, 이 오늘 디카시 유튜브 강좌 원고를, 어, 다 쓰고 지금, 어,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유튜브 강좌를 시작합니다. 어, 생은 정말 잠시도 머물지 못하는 <clears throat> 그런 시간에 의해서 끊임없이 저 도로의 차량처럼 흘러갑니다. 너무나 빠르게 흐른다는 것을 제가 새삼 실감합니다. 무릇 문예운동이라는 것은 일 개인의 힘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처음 제가 개인의 실험으로 디카시라는 신조어를 만들었지만 그것이 개인의 실험을 넘어 새로운 문예운동으로 대중성을 띠게 된 것은 먼저 고성이라는 토포스가 있었기 때문이고, 또한 고성 출신의 김종회 교수, 최강임 시인, 어, 천융희 시인, 이기영 시인, 어, 등 여러 시인들이 에코를 형성해서 함께 해줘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어, 최강임 시인, 천융희 시인, 이기영 시인은 고성 출신이 아니지만은 고성을 토포스로 하는 지역문예운동에 흔쾌히 참여해 주신 것입니다.
어, 디카시 문예운동은 처음부터 온라인과 오프라인 양면에 걸쳐서 동시에 펼쳐졌습니다. 이천사 년 구월 십오일 디카시집 고성가도를 출간하고 이틀 후인 이천사 년 구월 십칠일 다음 카페 디카시 마니아를 개설했습니다. 어, 카페 개설할 당시 초창기에는 어, 임창연 시인, 조영래 시인 등이 아주 열심히 참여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아마 그 당시는 두 분 다 등단하지 않은 아마추어 시인으로서, 어, 디카시 예, 이런, 어, 문예운동에 흔쾌히, 에, 자발적으로 참여한 분들입니다. 굉장히 소중한 그런 역할을 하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당시 제가 문예창작과 교수였기 때문에 저의 문창과 학생들이 카페에 같이 가입을 해서 많은 활동을 한 것으로 또한 기억이 됩니다. 제가 자연인이었다면, 어, 문창과 교수가 아니었다면, 어, 카페도 그렇게 시작부터 탄력을 받기는 힘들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의 제자들과 같이 처음에 이런 운동을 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은 디카시 관련 온라인 모임들도 많이 생겼지만 다음 카페 디카시 마니아는 최초의 디카시 온라인 커뮤니티로서 또한 디카시를 가장 잘 이해하고 창작하는 그런 커뮤니티로 현재 회원수가 천구백구십육 명입니다. 오늘이, 어, 십일월 십오일이고 목요일입니다. 어, 지금 제가 확인한 게 바로 천구백구십육 명입니다. 조만간 이천 명 시대를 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카페 디카시 마니아는 온라인 커뮤니티로서는, 어, 가장 권위 있고 영향력 있는, 어, 그런, 어, 온라인 단체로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디카시 마니아에는 매일 신작 디카시 작품들이 올라오고 디카시 관련 뉴스들이 실시간 업데이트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기영 시인, 강영식 시인, 홍지윤 시인이 운영자로 수고하고 계십니다. 디카시가 하나의 문예운동으로 성장하고 지속하기 위해서는 온라인 커뮤니티만으로는 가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프라인 문예운동으로 이천육 년 디카시 전문지로서 무크지 디카시 마니아를 창간했습니다. 창간하고 이천칠 년 상반기호 이 호를 내고 이천칠 년 하반기부터 반연간 디카시, 그러니까 디카시 마니아에서 제호를 디카시로 바꾸고 정기 간행물로 이제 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삼 호부터 정기 간행물이 된 것이죠. 이천십사 년부터는 계간 디카시로 발전하고 이천이십이 년 가을호로 통근 사십삼 호를 간행했습니다. 지금 겨울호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디카시 전문지가 이천육 년 창간돼서 지금까지 디카시 오프라인 운동의 운동장 역할을 해온 것입니다. 디카시 전문지로 정기 간행물 시대를 열면서 반연간 디카시를 본격적으로 간행하기 위해서 이천칠 년에 아예 제가 저 고향 집에 도서출판 디카시라는 출판사를 설립했습니다. 도서출판 디카시에서 디카시 전문지를 출간한 것이지요. 그러다 계간 디카시를 한국디카시연구소가 간행하게 되면서부터는 도서출판 디카시는 기획 디카시집 출간만 하게 되었습니다. 도서출판 디카시에서 출간한 디카시집이 일 번이 김항로 시인의 디카시집이고 이 번이 송찬호, 삼 번이 저, 사 번이 김종회 교수, 오 번이 이기영 디카시집을 출간했습니다. 지금은 좋은 디카시 시리즈 시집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도술판 디카시에서 디카시 시리즈 시집을 간행할 필요가 없습니다만, 아무튼 도술판 디카시는 디카시 전문지 디카시를 간행하고 기획 디카시집을 어, 선보임으로써 디카시 문예운동에 큰 힘을 보탠 게 사실입니다. 디카시 지역 문예운동은 다음 카페 디카시 마니아와 디카시 전문지 무크지로 출발한 디카시 마니아의 창간으로 온 오프라인 양면에 걸쳐서 진행되었던 것입니다. 디카시 지역 문예운동 관련 에피소드가 정말 끝이 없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감기 기운도 있고 목소리가 별로 좋지 않아서 어, 좀 짧게 에, 에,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계속 또 어, 지역 문예운동으로서의 디카시가 어떻게 진행됐는지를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